이번에는 터미널 한번 둘러보도록 간단한 영상 하나 찍어보도록 하죠. 자, 나와서 가보도록 하죠. 저 차를 타보도록 하죠. 좀만 더 가시죠. 좀 이따가 그 짐 싸지죠. 이 차를 타고 가도록 하죠. 자, 터미널 가보도록 하죠.
엄마, 나 그거 찬물 그거 학- 그거 학교 잠깐 전에 갔어. 어, 짐은 안, 또 뭐, 뭐 따로 안 써도 되지? 싹 다는 안 했는데.
자,
어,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. 음, 어. 아, 맞다. 안반, 안반 옷은 뭐, 안반 옷은 들고 와도 되지?
자, 여기가 제 선생님이 말하는 터미널입니다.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.
반팔, 반바지 많이 갖고 올 거야, 이제?
알립니다. 공동구역 청소하는 학생들 공동구역 청소하기 바랍니다.
알았어.
자,
공동구역
아, 아, 씨.
여기가 일 층,
청소하는 학생들 공동구역 청소하기 바랍니다.
어떡하냐.
야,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하죠. 아우, 식당이 추가가 됐네.
아, 나 아직 그거, 나 아직 그거 로션 안 했는데.
식당, 식당을 들어갈 수 있게 만들면 좋은데.
아니, 오늘 공중구역 청소 안 할 거야?
하지만,
아, 나 어떡하냐.
자,
아, 맞다. 오늘만 공동구역이지.
이거 보세요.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도 있습니다.
맞다. 근데 희진이랑 채림이 만나잖아? 우리 집 안 돼, 안 되면. 맞다, 우리 집으로 가기로 했지? 아, 근데 너 걔네들 데리고 올 수 있어?
어, 데리고 올게 내가. 야, 죄송, 나 영상 찍는다 지금.
아, 걔네들 데리고 올 수 있겠지. 네가 길 아니까.
어, 자, 여기가
그래, 내가 데려달라 해.
남자 화장실 어디지? 아, 남자 화장실도 한번 들려보도록 하죠.
아, 맞다. 아빠한테 저녁 뭐 파스타 해달라 하자.
이런 남자 화장실.
파스타 매니아네, 나는 역시. 어, 파스타.
자, 일 층 다음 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죠. 자, 여기는 표 사는 데입니다.
아빠랑 먹을 거 있나? 아빠, 아빠 요리할 건 내, 내일 내일 집에 오지.
경상북도,
요리 뭐 해줄 거야?
강원도.
파스타. 어,
자, 여기가, 여기가 바로 버스 타는 곳입니다.
매, 크림 파스타 아빠.
십삼, 십사 번, 십오 번, 십육 번, 십칠 번,
크림 먹, 먹을래? 어,
일 번.
어, 맛있었지?
장소도 좀 적혀주면 좋은데 딱.
맛있어.
삼 번, 사 번,
어, 오늘, 오늘, 오늘 근데 재밌는 하루를 보냈네.
칠, 팔, 구.
기, 그래, 그래서 나 좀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.
아니, 아, 아무튼 여러분, 이번 영상 간단하게 터미널을 둘러보는 열차, 영상 찍어봤는데 아주 재밌었네요.
어, 어,
자,
기분이 좋아졌. 나 오늘따라 재밌는 하루를 보냈지. 노래방도 지금 그 필라테스랑 그 필라테스 한 거 시작하기 전에도 좀 하루를 또 보내고.
어, 뭐 여기도 있네. 에스컬레이터. 여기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죠. 어,
음, 하루를 다 근데 여기 오길 잘했다, 이준아. 선배들이랑도 재밌게 지냈잖아.
어,
그래.
아, 여기가 택시 타는 곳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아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